우리는 MBTI 이전에도 너무 많은 것들을 이런 식으로 처리해왔어요. 우리 뇌는 성급한 결정을 내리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분류하는 걸 인류는 멈춘 적이 없어요. 우리는 자아가 커지는 기분을 느낄 때 굉장히 만족스럽고 MBTI 좋아하시나요? 다들 요즘은 자기 MBTI 뭔지 모르는 사람은 잘 없는 것 같아요. 일단 관심이 없어도 나는 MBTI 뭐 안 믿어, 관심 없어 라고 해도 근데 엠비티아이를 모르면 어떤 대화에 낄 수가 없으니까 다들 일단 이렇게 간이 검사라도 해보는 것 같아요. 누들님이 처음엔 좋아했는데 점점 갇히는 느낌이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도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 혹은 어떤 나쁜 점이 있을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 이런 이야기들을 한번 해볼게요. 최근에 가장 많이 나오는 이야기가 이런 거예요. 과연 MBTI 의미가 있나? 이거 과학이냐? 비과학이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저는 과학이냐 비과학이냐를 따질 문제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그냥 그런 거예요. 당신은 김치를 좋아하십니까? 어, 예, 좋아합니다. 자기응답식 체크잖아요. 당신은 김치를 좋아합니까? Yes 라고 했어. 마지막 최종 결과지에 당신은 김치를 좋아하는 타입의 사람이군요 라고 하면 이게 무슨 <laughs> 과학이고 비과학이고를 따질 문제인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뭐 인간을 열여섯 가지 분류로 나눌, 나눌 수 있는가? 아니죠, 당연히. 당연히 아닌데 그래도 우리가 범주를 김치를 좋아하는 사람과 김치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 정도로 나눌 수 있고 그게 식당을 결정할 때 어떤 유의미한 정보가 되긴 할 거잖아요. 콩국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콩국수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콩국수 집에 갈까 말까를 결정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엠비티아이는 딱 그 정도의 의미가 있다. 이게 과학이다 아니다로 싸우지 말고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좋겠다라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딱 그 정도로 캐주얼하게 접근을 하면 좋겠고, 그래서 오늘의 논의에서 엠비티아이가 과학적인가 비과학적인가에 대한 논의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엠비티아이가 막 확산되고 유행하기 시작하면서 이 당연한 개념이 사람들한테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게 되었습니다. 뭐냐면 이런 사람이 있으면 저런 사람도 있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대중들이 굉장히 어려움 없이 이제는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쟤는 진짜로 저렇게 생각하는 애구나 <laughs> 라고 좀 받아들이는 사람이 확실히 늘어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동시에 타인에 대한 이해폭이 좁아져서 갇히기도 합니다. 그 아이브의 장원영이라는 멤버 아시죠? 요즘 원형적 <laughs> 사고가 굉장히 인기가 많던데 요즘은 뭐 유명인들, 심지어 정치인까지도 자기 엠비티아이를 이제 대중에게 공개하는 세상이 됐어요. 근데 그 장원영이라는 멤버가 자기 엠비티아이를 공개를 안 하더라고요. 절대로. 피식대학 거기에 나와가지고 인터뷰를 했는데 내가 내 엠비티아이는 이거예요 라고 밝히는 순간에 대중들이 거기에 맞춰서 생각을 할 것 같다. 그래서 내가 무슨 말을 이런 말을 했을 때 아, 쟤 뭐라서 그래. 쟤 뭐 아이엔에프제이라서 그래. 이런 행동을 했을 때 아, 쟤 뭐 이엔에프피라서 그래. 이렇게 가둬둘 수 있을 것 같고 나는 보여줄 수 있는, 연예인으로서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이 이렇게나 다양하고 많은데 거기에 이제 갇히기 싫어서 엠비티아이를 공개하지 않는다. 알고는 있지만 공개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타인에 대한 이해의 폭, 아, 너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라는 폭이 넓어질 수도 있지만 동시에 성격의 범주 안에 그 사람을 가둘 수도 있는 그런 역효과가 날 수도 있는 거죠. 엠비티아이를, 엠비티아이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열광을 하잖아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MBTI 이야기를 하는 걸 좋아하냐, 이게 좋다 나쁘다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왜 엠비티아이는 재밌을까, 좋을까? 저도 되게 MBTI 얘기하는 거 재밌어 하거든요. 어, 우리 뇌는 성급한 결정을 내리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떤 범주에다가 사람을 때려 넣어놓고 이런 사람은 어떨 거야 이런 식으로 빠르게 결정을 내리는 걸 우리 뇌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MBTI 말고도 정말 다양해요. 엠비티아이의 유행은 어쩌면 당연한 수순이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MBTI 이전에도 너무 많은 것들을 이런 식으로 처리해왔어요. 경상도 남자는 무뚝뚝해.
명품 좋아하는 여자는 이런 이런 사람일 거야. 서울 사람은 깍쟁이야. 여자들은 근력 운동 싫어하지 않아. 그리고
요즘 진짜 많은 거, 제 엠지라서, 제 엠지 세대라서 이렇게 행동하는 거야. 진짜 많죠.
그리고 외제차 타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야. 술 좋아하는 사람은 저런 사람이야. 문신 있는 사람들은 저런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분류하는 걸 인류는 멈춘 적이 없어요. 근데 엠비티아이만 공격하는 거죠. 왜 그러면 이렇게 사람을 분류하려고 하냐? 사실 뇌는 어, 경제적인 이런 결정을 내리는 걸 다 좋아하거든요. 모든 방면에서. 그런데 특히나 사람 그리고 타인에 대해서 이렇게 분류하는 걸 좋아하는 이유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상처받기 싫어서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내 엠비티아이에 대해서 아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는 부분이지만 그걸 떠나서 타인의 엠비티아이를 궁금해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알고 싶어하는 건 사람을 빠르게 분류해서 그 사람에게 상처를 입히거나 상처를 주거나 이런 것들을 회피하려는 성향도 어느 정도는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떤 정보를 얻으면 저 사람에게 잘 보인다든지 혹은 저 사람 심기를 거스르지 않는다든지 이런 목적을 달성하는데도 조금 유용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나와 타인을 구분지어서 나와 타인은 달라.
그리고 타인에게 사랑받고 싶고 미움받지 않을 거야. 그리고 내가 타인보다 우월하다는 걸 느낄 거야. 이렇게 계속 타인을 접근한다고 했잖아요, 우리 에고가. 근데 이채했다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인간이 하는 행위는 미움받기 싫음, 그리고 죽음에 대한 공포, 이 두 가지로 크게 나뉘는 거거든요. 근데 미움받는 것은 죽음에 필적하는 고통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미움받기 싫음, 그리고 죽기 싫음, 여기에 다 포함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인간 생존의 가장 큰 변수는 타인이 키를 쥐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 사람이 호혜적인가, 아니면 나를 미워하는가, 우리는 목숨이 달려있는 것 같은 공포를 느끼거든요. 그래서 타인을 빠르게 범주화를 해서 어떤 사람이구나 빠르게 파악하기를 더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엠비티아이를 타인을 이해하는 도구로 사용할 것인가, 아니면 평가하는 도구로 사용할 것인가. 그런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타인을 평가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도 물론 포함이고요. 왜냐하면 그게 굉장히 안전하다, 그리고 내 에고가, 내 자아가 커진다라는 느낌을 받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자아가 커지는 기분을 느낄 때 굉장히 만족스럽고, 자아가 작아지는 느낌을 느낄 때 굉장히 고통스럽거든요. 그래서 자아가 커지는 방법 중에 대표적인 거 하나가 바로 남을 평가하는 거예요. 남을 판단하고 평가하고 범주해놓고 어, 너는 나랑 달라 라고 구분을 짓는 게 내 자아가 작아지지 않는 방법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타인을 판단하는 도구로 엠비티아이를 더 많이 쓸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모든 도구는 우리가 뭐 되게 흔한 비유로 칼, 악한 사람이 쓰면 생명을 해치는 데 쓸 수 있고, 좋은 사람이 쓰면 맛있는 요리를 하는 데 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이해하는 도구로 잘 사용할 수 있다면 좋겠죠. 그래서 우리가 엠비티아이가 과학적이나 비과학적이냐, 혹은 MBTI 이야기하는 게 의미가 있냐 없냐라고 단순히 평가할 게 아니라 어, 모두가 알고 있고 재미있는 이야기 주제가 되고 있다면 이왕이면 이걸 어떻게 잘 좋은 방식으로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면 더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평가하고 스스로를 가두는 도구가 되기도 하죠. 그래서 나는 I라서 이런 거 못해. 나는 P라서 계획 세우는 거 못해. 이렇게 이런 족쇄가 되지 않게도 주의를 해야겠죠. 그래서 분류표가 나를 가두지 않도록, 그리고 분류표가 남을 판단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면서 엠비티아이를 잘 활용하면 좋겠다 하는 이야기를 해봅니다.